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오십 장입니다. 창세기 오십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창세기 오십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십시다. 제가 먼저 봅니다. 요셉의 형제들이 그들의 아버지가 죽었음을 보고 말하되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나 아니할까 하고 너희는 이같이 요셉에게 이르라. 네 형들이 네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하셨나니 당신 아버지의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하매 요셉이 그들이 그에게 하는 말을 들을 때에 울었더라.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함께 보겠습니다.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아멘. 요셉에게 가장 소중한 사람들은 아버지와 어머니와 가족들이었을 겁니다. 예나 지금이나 요셉과 가장 친밀한 자는 그들과 함께한 형제들이었을 겁니다. 그 형제들, 그 형제들이 요셉을 어느 날 버리고 구덩이에 집어넣고 어떤 형들은 죽이자 그러고 어떤 형들은 그의 옷에 양의 피를 발라서 아버지에게 갖다 주고 아버지로 하여금 슬피 음부로 내려가게 하는 슬픔을 맛보게 하기도 하고, 요셉에게 있어서 그 시간은 가장 믿었던 형제들에게 당한 아픔이었기에 마음이 굉장히 아팠을 겁니다. 우리도 사랑하는 사람에게 한마디 아픈 말을 들으면 더 아픈 것처럼 사랑하는 형제들에게 당하는 아픔이었기에 요셉은 그 아픔이 매우 컸을 거예요.
그리고 세월이 이제 많이 흘렀어요. 이제 요셉은 애굽의 국무총리가 되었고 형들은 오히려 동생 요셉의 도움을 받아 이집트에 와서 함께 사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지금까지는 아버지 야곱이 살아계셨으니까 그 아버지의 든든한 그늘 밑에 형들은 요셉을 버렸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아버지 밑에서 아버지의 그 사랑 안에서 든든히 살 수가 있었겠지만 이제 창세기 오십 장에 오니까 결국은 요셉도 사람들이 가는 그 인생의 길로 가고 말았습니다. 그러니 형들이 두려워합니다. 행여나 요셉이 우리를 해롭게 하지 않을까. 그리하여 형들이 요셉에게 나와서 우리의 허물과 죄를 용서해 달라고 그리고 요셉에게 간청을 합니다. 이 얘기를 들은 요셉이 얼마나 눈물을 흘렸는지 모릅니다. 요셉이 울었다 그랬습니다. 요셉의 이 울음 속에는 많은 것들을 우리에게 생각하게 합니다. 그리고 심지어 요셉의 형들이 와서 요셉 앞에 엎드려 우리는 당신의 종들입니다 그럽니다. 이제 요셉이 형들에게 얘기합니다. 내가 누구를 대신하리이까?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우리는 오늘도 요셉의 이 모습을 바라보며 요셉은 자신의 지난날의 원통함이나 억울함보다도 자신의 지나온 모든 삶의 고난과 죽음의 위기 앞까지 몰아넣었던 그들에 대한 미움이 아니라 오히려 요셉은 그 가운데서도 누구를 바라보느냐 하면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하며 하나님을 요셉은 이렇게 바라봅니다. 우리는 지난 주간까지도 억울하게 많이 맞아 감옥에 갔던 바울과 실라. 바울과 실라는 그 고통 중에서도 자신들을 때리고 감옥에 놓은 사람들을 대한 불평이 아니라 오히려 그 감옥에서 많이 맞고 깊은 감옥 속에서 착고에 매여 있었지만 그곳에서 그는 하나님을 찬송하고 기도하고 예배합니다. 오늘도 우리들의 찬양이 오늘 학교 이제 개학을 하고 수업을 마치고 정신없이 집으로 돌아와서 겨우 밥 한 술 이렇게 입에 말아넣고 또 와서 금요 기도에 준비하고 찬양하는 여러분들의 그 찬양이 옥문을 열어놓습니다. 여러분들의 그 기도가, 그 찬양이 매인 것들을 풀어놓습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 가운데에 매여 있고 저들을 억압해 놓던 그 모든 사슬들을 풀어버립니다. 그러니 얼마나 우리는 식은 밥을 말아 먹으면서도 이 자리에 나와서 기뻐하는 이유가 그것 아닙니까? 오늘 우리들 모두도 동일했습니다. 성도들은 우리 전도사님들의 영성이 깊어지고 우리 전도사님들의 얼굴이 밝게 찬양하는 모습을 볼 때마다 더 행복해합니다. 얼마나 행복해하는지 모릅니다. 우리는 함께 하나님의 하나님 나라에 이르러야 할 하나님의 형제요, 자매요, 가족들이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우리들에게 아픔이 있을지라도, 부닥끼면서 가시에 찔려 상처를 입을지라도 우리는 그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믿습니다. 요셉처럼 오히려 그것은 우리를 더 사랑하게 만드는 그런 아름다운 계기가 될 것입니다. 그 이전에는 다윗이 압살롬 아들의 반란으로 인하여 슬픔 가운데에 신하들과 함께 예루살렘을 떠나던 그 자리에, 그 자리에서 사울과 한 베냐민 지파였던 시므이는 다윗을 따라다니며 돌을 던지며 다윗을 저주합니다. 그때도 다윗은 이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 줄 어떻게 아는가? 그가 저주하게 버려두라 그럽니다. 혹시 여호와께서, 누가요? 여호와께서. 그 와중에도 하나님 여호와를 바라보는 다윗을 봅니다. 여호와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리니 오늘 저 시므이의 저주 때문에 여호와께서 선으로 내게 갚아주시리라 얘기합니다. 우리는 예수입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우리가 우리의 눈에 봐야 할 부분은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바라보면서 원통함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였음을 용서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내 억울함 때문에 예수님 바라보지 못하고 형제를 미워했던 것을 용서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우리들의 눈이 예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바라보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에게 그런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 이제는 복습 그만하고 진도 좀 나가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 또 전에도 했던 건데 진도 좀 나가게 해주십시오. 진도 좀 나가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하나님에게 기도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마음은 더 깊은 그곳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교육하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을 만나주시는 하나님, 우리의 신앙의 선조들 중에 우리는 지난주에 어, 한 순교자의 찬양을 이렇게 주일날 오전에 함께 불렀지요. 우리나라에도 참으로 훌륭한 순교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중에 최권능이라 하는 이 목사님은 얼마나 어, 예수님을 사랑했는지 숟가락 들면 숟가락 들, 들고도 예수, 숟가락 놓고도 천당, 늘 예수 천당이 그 입에는 늘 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밥, 밥 먹을 때도 예수 천당이 늘 마음속에 있었지만 밥을 먹는 시간 외에도 늘 예수 천당을 그렇게 외쳤어요. 예수 천당, 예수 천당이었어요. 그리고 그가 어, 결국은 어, 일본 순사관에게 붙들려 갔지만 그곳에서도 이 순사가 때리면 때릴수록 그의 입에서 튀어나오는 말은 예수요 천당이었습니다. 때리던 치조하던 순사가 하도 이상하니까 도대체 네 녀석은 속에 뭐가 들었길래 어떻게 건드리면 예수요 건드리면 천당이 나오느냐 그러니까 목사님이 대답이 그랬습니다. 저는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예수 천당으로 가득히 차 있어서 건드리기만 하면 튀어나오는 것은 예수요 천당이라 그랬습니다. 옆에 있는 사람 한번 볼때기 한번 때려보세요. 예수요 천당이 나오는지 아니면은 이게 미쳤나. <laughs> 우리 속에 그 미친 마음이 있으면 튀어나올 거고, 예수여 천당이 있으면 예수 천당이 튀어나올 거 아니에요? 예수 천당이에요. 오늘 다윗에게도 여호와였어요. 그리고 바울과 실라에게도 예수였어요. 그리고 오늘 요셉에게도 오히려 평생에 그의 마음에 아픈 상처로 가슴에 남았어야 할 그 아픔이 오히려 눈물을 흘리며 형을 위로하는, 형의 자녀들까지 내가 교육하고 책임지겠다고 하는 그러한 요셉의 모습을 이렇게 보게 됩니다. 이 요셉의 모습을 이렇게 볼 때마다 우리는 어, 예수님을 이렇게 생각해요. 오늘은 요셉을 통해서 지나온 다윗과 바울과 실라와 요셉을 통해서 얘기하고 싶은 것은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에게도 형제처럼 친밀한 제자들이 있었어요. 예수님은 이 제자에게 은 삼십에 팔려서 유대인들에게 넘겨졌어요. 요셉은 형들에게 은 이십에 팔려서 미디안 상인들에게 어, 종으로 팔려갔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왜 성경이 전체가 예수인가를 우리가 이렇게 보는 거예요. 요셉을 통해서도 우리는 누구를 보느냐 하면은 예수님을 봐요. 요셉을 팔았던 형제들을 통하여서 우리는 형제처럼 친밀하였던 예수님의 제자들을 우리는 또 생각해요. 예수님이 오시고 나니까 아, 요셉에게 팔렸던 이 은이 예수님에게 팔렸던 그 은과 돈을 주고 예수님이 팔렸던 그것을 왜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가를 이렇게 생각해요. 우리는 예수님을 알잖아요. 그런데 요셉은 몰랐어요. 구약의 유대인들은 몰랐어요. 근데 우리는 예수님이 은 삼십에 유다의 가룟 유다에게 어, 팔리는 모습을 보고, 그리고 요셉을 보니까 그 예수님의 희미한 그림자가 보이는 거예요. 주여, 예수를 보게 해달라고 기도했던 우리들에게 다시 한번 이것들을 이렇게 생각해요. 다윗과 골리앗이 왜 그렇게 중요한가? 예수님이에요. 다윗도 골리앗을 물리쳤지만 우리나라의 이순신 장군은 일본의 그 외침을 얼마나 크게 물리쳤나요? 근데 예수님이 왜 이순신 장군은 성경에 아무리 찾아봐도 안, 나, 안 나오고 왜 다윗과 골리앗만 나와요? 그러잖아요. 우리는 예수님이 왜 성경이 무엇을 기록했는가를 우리는 이렇게 다시 한번 돌아봐요. 성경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이 도저히 사람들 스스로는 구원에 이를 수 없는 철저하게 죄에 대하여는 타락하여 멸망당할 자, 지옥에 있는 자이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는 지옥에서 헤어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사 독생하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거예요. 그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다 감당하셨어요. 그 예수님의 그 사랑을 오늘 우리는 찬양하잖아요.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예수님이 다 담당하시고 우리 대신 십자가에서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그랬어요. 신명기 십일 장 삼 절에 일 절이에요. 거기에 나오죠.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는데 예수님이 그래서 십자가에 달리셨잖아요. 왜 예수님이 때가 참에 이 땅에 오셨을까요? 왜 예수님이 하필 그때 이후로 십자가형은 사라져버렸어요? 너무 사람의 인격이 밟히는 무서운 형틀이기 때문에 십자가형이 그때만 나왔다가 사라져버렸어요. 왜 예수님은 그때 하필 그 시대에 그곳에 오셔서 나무에 달려 죽으셨나요? 때가 참에 하나님의 말씀을 응하게 하시려고, 이루게 하시려고 그 모든 죄와 저주를 다 담당하시고 나무에 달려 죽으셨던 거예요. 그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는 이렇게 봐요. 왜 예수님이 내려오실 때 이스라엘 민족이어야 하셨던가? 왜 하나님은 하필 저 터키에 있는 우상을 만들던 아버지를 모시고 있는 아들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아들에게 나타나 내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할 때 그는 그 말씀에 순종하여 갔고, 그 아브라함을 통하여 하나님은 백세의 아들 이삭을 얻게 하셨고, 그 백세의 아들 이삭을 통하여 그 아들을 모리아 산에서 나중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던 그 산에서, 그 자리에서 예수님 그 아들을 번제물로 하나님께 드리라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셨을까? 왜 하필 아브라함이요? 왜 하필 이스라엘이요? 왜 하필 하나님은 이 민족을 통해서 일을 하셨는가? 예수님이 그때 우리나라에 오셨다면은, 예수님이 우리나라에 오셨다면은 우리는 그때 예수님을 어떻게 대접했을까요? 일 번 잘, 이 번 대충, 삼 번 우리도 이스라엘 사람처럼 예수님을 나무에 달아 죽였다. 몇 번? 아니, 이, 이 어려운, 이 어려운 내용을 아세요? 예수님이 그때 우리나라에 오셔서도 하나님은 나무에 달아 저주 아래서 죽게 하셨어요. 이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렇죠?
우리 조상들이라고 뭐 별 다를 바가 없어요. 예수님은 어떤 민족에게 다 갈 필요가 없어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사람의, 사람이 되셔야 했고, 사람이 되셔야 하셨기에 사람의 여인의, 여자의 몸에서 태어나셔야 했고, 여자의 몸에서 태어나면 그 죄를 그대로 원죄를 이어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성령으로 잉태되어 거룩한 하나님으로서 이 땅에 사람이 되셔야 하셨기에 그 모든 길들이 하나님의 예정대로 다 이루어져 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 얼마나 이 놀라운 은혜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다윗을 통하여서도 그리고 아브라함을 통하여서도 이삭이 백세에 죽임을 당하는 그 모리아산에서 제물로 죽어지는 그 순간에도 우리는 예수님을 생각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들의 기도가 예수님을 보지 못함을 용서해 달라고, 예수님을 보게 해달라고, 예수님을 보게 해주시니 감사하다고 회개하고 간구하고 감사의 기도를 드리려고 그래요. 우리는 지난번에 어, 두 번이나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내 원통함 때문에 예수님 보지 못하는 일 없게 해달라고. 때로는 나의 분노와 나의 화 때문에 나를 미워하는 사람들을 미워하다, 미워하다가 왜 그럴까 속상해하다가 우리는 예수님을 놓쳐버렸어요. 그것을 용서해달라고 우리는 그렇게 기도했어요. 오늘은 예수님의 뜻과 섭리를 알게 해달라고요. 이렇게 우리는 기도하려고 그래요. 예수님의 뜻과 섭리를 모르는, 몰랐던 그냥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으로만 보고 다윗을 다윗으로만 보고 그냥 그렇게 봐왔던 지난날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할 거예요. 이게 진도 좀 나가게 해달라는 그 기도처럼 이게 진도예요. 점점 하나님의, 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계시의 비밀을 하나하나 벗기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지난번에 배웠던 표면의 내용을 가지고 계속 표면을 보다가 이면을 보지 못하고 표면만 보면은 결국 늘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요셉만 보고 형들만 보다가 마치게 돼요. 표면을 열 단계를 거쳐서 공부를 해도 표면은 표면이에요. 히브리 대학에 가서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히브리 교수에게, 이스라엘 교수에게, 태어나서 율법을 외우다시피 하는 그 교수에게 십 년을 배워도 예수님이 없는데요. 십 년을 배워도 벗겨도 벗겨도 율법이에요.
유대교예요. 그러나 이면을 보게 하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감추어준 계시를, 비밀을 계시해서 보게 해주시는 하나님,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그 교훈이에요. 아무리 훌륭한 석학이라도 그에게 십 년을 배워도 십 년을 표면만 열 단계를 거쳐서 표면을 연구해도 거기에는 예수님이 안 계세요. 표면은 표면이에요. 그 속에서 우리는 오늘 요셉을 통해서 예수님을 이렇게 알아보고 예수님과 비교하면서 아하, 요셉을 통해서 왜 예수님이 은에 팔리셔야 하셨던가를 하나님이 다 숨겨두신 계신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감추어 두신 계신 거예요. 넘기면은, 표면을 넘기면은 이면이 나오는데 그 이면에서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세요. 그렇죠? 네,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그것을 보고 오늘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해요. 하나님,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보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예수님이라면 예수님을 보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던지고 내 계획, 내 생각, 내 지식, 내가 보고 있는 그걸로 깊이 있게 깊이 있게 열심히 열심히 땀을 흘리며 밤을 새며 암송하며 외우며 공부해도 예수님이 그곳에는 없어요. 이것을 용서해 주십시오. 오늘 이렇게 우리는 기도하며 나가려고 그래요. 고난보다도 더 큰, 원통함보다도 더 놀라운 예수님을 보게 해주시니 얼마나 감사해요. 이것이 바로 오늘 요셉이 고난당한 이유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은 삼십에 팔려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유가 바로 하나님이 여기에 숨겨두시고 하나하나 만들어 놓아 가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이렇게 보게 돼요. 여러분도 저의 기도처럼 예수님 진도 좀 나가게 해 주십시오. 늘 여기에 머물지 말고 진도 좀 나가게 해 주십시오 할 때 하나님은 이 진도가 바로 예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그 은혜였다는 것을 함께 고백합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우리도 성경을 볼 때 하나님이 감추어 두신 예수님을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과 이후의 부활과 이후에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누리는 영광과 이후에 하늘 성전의 모습을 계시록에서 잠시 보여주는데, 계시록 오 장에서는 그 하늘 성전에 하나님을 찬미하는 수많은 천군 천사와 그리고 이십사 장로와 십사만 사천의 거룩한 무리들과 함께 하나님의 이십사 장로들과 함께 부르는 그 아름다운 죽임당한 어린 양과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을 향한 그 찬양을 우리는 그것까지 다 봤잖아요. 들었잖아요. 할렐루야. 그런데 이 내용을 들은 우리가, 이 내용을 가진 우리가 이제는 은이 나오면은 그 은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지, 그리고 고난이 나오면 그 고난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지, 이후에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울고 난 이후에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까 하며 그 하나님을 대신하리까 하는 그 말 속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감추어 두신 하나님의 마음을 이렇게 보면서 우리는 배워나갈 수가 있잖아요. 여러분 가운데에 이 은혜가 더욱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들에게는 하나님의 놀라운 기도의 자리로 우리들을 이끌어 주셨어요. 이 자리에서 여러분이 함께 우리가 얼마나 완악한 죄인이었던가를 하나님의 뜻과 섭리보다는 내 지식과 내 계획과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성경을 읽어갔던 완악한 죄인이었습니다. 성경은 아버지의 뜻을 적어놓은 것이었는데 내가 공부한 지식 자랑하느라고 예수님을 놓쳐버렸던 우리를 용서해 주십시오. 이제는 주님 우리의 눈을 열어 예수님을 보게 해 주십시오. 그리고 예수님, 예수님의 뜻과 섭리를 보게 하신 하나님, 내 모든 원통함까지도 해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을 구했더니 내 원통함과 억울함 다 해결해 주셨어요. 이게 하나님 방법이에요. 여러분 한번 따라 하실래요? 예수님의 뜻을 모르면 원통함만 보이고, 예수님의 뜻을 알면 하나님의 마음이 보인다. 할렐루야. 좀 적으세요. 이 줄, 줄도 치고, 이게, 이 중, 여러분, 이거, 이 단어 만들어내겠어요? 이, 철학해 보세요. 이 단어 만들어내는가? 못 만들어내요.
여러분, 이거 만들어낼 것 같아요? 공부 아무래도 못 만들어내요. 안 가르쳐줘요, 이제. 여러분이 적어요, 적어. <laughs> 예. 우리는 이제 예수님의, 예수님을 바라보고 우리의 원통함이 아닌 하나님의 섭리가 이렇게 보여지는 그 섭리를 따라 우리가 배워가고 자라가는, 진도 잘 나가는 그런 모범 학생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